저 돌발 상황에서 힌트 한마디 준 겁니다. 저거 자기가 써놓고 숙청이라고 그 말이 문제가 되니까 저 가짜뉴스야 한마디 힌트를 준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서 머리가 팽팽 돌아간 겁니다. 그래서 정상회담 중간에 그 주제가 나오니까 자신 있게 준비된 말을 하죠. 그러자 트럼프는 기다렸다는 듯이 오 그래 오해지 오해 루머지.
음.
이재명 대통령이 새벽에 귀국했죠.
오늘 오전 한 시 삼십이 분에 귀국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새벽에 귀국해서 제가 이번 정상회담의 미스테리, 숙청, 혁명, 에스엔에스 그게 이제 다 풀린 것 같아서 제가 그 얘기부터 하려고 했더니 한덕수 영장이 기각됐네?
음. 네.
세상에.
네.
하여튼 방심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 특검 소식부터 전하고 나서 우선 한덕수 영장 기각.
영장 실질심사는 어제 오후 한 시 반에 시작해 약 세 시간 삼십 분가량 진행되어 다섯 시쯤 끝이 났고요. 어제 오후 아홉 시 오십칠 분에 법원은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판사가 누굽니까?
서울중앙지법 정재훈 영장전담 부장판사입니다.
기각 사유가 뭐예요?
다툴 여지가 있는 점, 증거인멸의 우려와 도주 우려가 있다고 보기 어려운 점입니다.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는 거는 사실대로 말하고 있는데 다 다툴 여지가 있다는 건 뭐 한덕수 말이 일리가 있지 않아? 이런 소리예요. 판사가 믿어주기로 작정한 거예요. 근데 특검팀이 한덕수가 못 봤다고 내내 몇 개월 동안 거짓말했던 문건을 보고 있는 씨씨티비 제시했을 때 뭐라고 했답니까?
본 건 맞는데 내용은 기억나지 않는다고 했다고 합니다.
이거를 판사가 믿어줬다는 얘기거든요. 이걸 어떻게 믿어?
음.
이거는 거짓말이지. 인생에서 단 한 번 계엄이 벌어지는 순간 총리로 그 계엄 대통령의 지시를 받았는데 그게 생각이 안 난다고? 웃기고 있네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걸 기억이 안 난다고 한 건 그게 기억난다고 하면 나 큰일 나겠네 라고 의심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걸 그래 기억 안 할 수도 있지 하고 영장을 기각해 준 셈이에요. 근데 이 한덕수 영장은 한덕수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뒤에 주요한 국무위원들, 박성재 법무장관, 박성재 법무장관은 당연히 심부전 검찰총장, 그러면 검찰 수사까지 이어지는 검찰이 과연 계엄에 관여했는가, 거기로 쭉 이어지는 중요한 갈림길에 있는 매우 중요한 영장이에요.
네.
한덕수 자체도 그 계엄 이후에 그 탄핵 기간 동안 얼마나 우리를 답답하게 만들었던 사람입니까? 그 윤석열 편을 끝까지 들고. 근데 그걸 막아버린 거다. 이게 내, 내란 종식의 최종 걸림돌 역할을 영장 판사들이 그리고 사법부 일부 판사들이 할 거라고들 처음부터 예견하긴 했는데, 자, 특검이 재청구해야 되겠죠. 그런데도 안 된다? 저는 특별재판부 출범시켜야 한다고 봅니다. 이재명 후보 시절 대법원에서 파기환송했잖아요. 대선 직전에. 그들 뜻대로 됐습니까? 그들 뜻대로 될 줄 알았지. 그들 뜻대로 안 됩니다. 예. 막아서면은 뚫고 가야 하는 거죠. 어제 소환된 가장 중요한 인물은 권성동 의원인데 친윤 핵심 출석하면서도 결백을 주장했죠.
권성동 의원은 어제 오전 열 시 특검에 출석하면서 기자들의 질문에 결백을 마지막까지 주장했습니다.
통일교 관계자로부터 어떠한 금품을 수수한 바가 없습니다.
뻔뻔해야 돼요. 자, 뻔뻔해야 돼요. 정치를 하려면. 그런데 저런 뻔뻔한 태도로만 이게 해결이 안 되는 게, 통일교 그 윤 씨가 돈을 준, 줬다고 수첩에 적었던 그날, 큰 거 한 장 이렇게 적은 그날 그 돈이 담긴 현금 상자 사진이 나왔다면서요.
제이티비씨 단독 보도에 따르면 큰 거 한 장 서포트라고 적힌 수첩이 작성된 그날 실제로 만나기 두 시간 전에 찍힌 사진 속 종이 상자에는 네댓 개의 현금 뭉치가 담겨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시간 후에 만나서 점심 먹고 헤어진 직후에 다시 문자를 보냈다면서요.
윤 씨가 권성동 의원에게 오늘 드린 것은 후보님을 위해서 요긴하게 써달라라는 문자를 특검이 확보했다고 합니다.
후보를 위해 써달라.
네.
뭐 바디로션 줬겠어요?
어, <laughs> 바디로션. 네.
저건 뭐 당연히 돈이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데. 사진을 근데 누가 찍었다는 거예요?
윤 전 본부장의 부인이자 통일교 전 세계본부 재정국장인 이모 씨입니다.
아, 재정국장.
네.
재정국장이니까 이제 돈이 실제로 나왔다는 증거를 남기려고 일종의 영수증처럼 찍은 게 아닌가 싶은데. 자, 그리고 그 재정국장이자 부인인 이 씨가 통일교 비서실장한테 보고한 문자도 나왔다면서요.
특검은 이 씨가 비서실장에게 한 총재가 여러 말씀과 함께 권 의원에게 선물과 금일봉도 줬다라고 보고한 문자를 확보했습니다.
음. 왜냐하면 재정국장이 돈을 꺼낼 테니까.
네.
돈을 꺼내고 그 꺼낸 돈이 어디로 갔느냐? 권성동 의원에게 갔다라는 보고를 비서실장이 한 문자라는 거잖아요.
네.
예. 음. 이 정도로 정황과 물증이 확보됐는데 권성동 의원이 저런 식으로 절대 안 받았다 부인하잖아요. 그러면은 증거인멸의 위험이 있다고 법조계에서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영장 청구의 이유가 돼요. 영장 청구한답니까?
특검은 조사가 끝나면 이 권성동 의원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권성동 의원 이번엔 진짜 빠져나가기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정상회담 이야기로 돌아와서 마무리를 짓자면, 트럼프가 이제 중요한 협상 전에 갑자기 판을 깬다거나 북한과의 첫 회담 때는 아예 판을 깨버렸어요. 갑자기 안 하겠다고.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이 판문점으로 달려가지고 김정은 위원장 만나고 그러면서 우회곡철 끝에 다시 이어갔죠.
네.
그게 아니면 아주 센 발언을 해버린 경우가 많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게 이제 협상 주도권을 가져가려는 트럼프 특유의 아주 깡패 같은 전략인데, 기술인데. 근데 정상회담 두 시간 전에 숙청이라는 단어를 썼잖아요. 여러 번 봤지만 왜 숙청이라는 단어를 썼을까? 그리고 왜 저걸 올렸을까? 그리고 왜 오해라고 했을까? 저렇게 숙청이라고 쓰고 정상회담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순발력 있는 대응으로 트럼프 본인 입으로 오해다! 그러면서 마무리되었잖아요. 어제도 얘기했지만
오해라고 확신한다며 헛소문이 있었다고 했었습니다.
It didn't sound to me like South Korea. I am sure it's a misunderstanding, but you know, there is a rumor going around about churches raiding churches.
저는 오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루머가 있습니다.
I'm sure that's gonna be worked out fine.
교회를 습격하는 것에 대한 루머가 있습니다.
다급하게 정리하는 거거든요.
음.
음. 아유, 루머예요, 루머.
네.
한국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없지, 그래. 응? 그래서 제가 트럼프는 목사 숙청 혹은 뭐 오산 압수수색, 그게 미군을 겨냥한 게 아니라는 걸 모르고 저 에스엔을 쓴 게 아니다. 트럼프가 저걸 쓴 것은 일부러 회담 직전에 그런 걸 써서 이재명 대통령을 수세적 포지션으로 밀어넣는 협상의 기술을 발휘한 거다. 이렇게 말했는데 거기 플러스 어, 어제 그저께였나요?
네.
저도 이 영상을 보고 그 생각을 했는데 한겨레도 비슷한 기사를 썼어요. 정상회담 직전에 백악관을 찾는 이재명 대표를 맞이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거기서 누군가가 갑자기 그 맞은편에 그 카메라 안 보이는 쪽에 카메라는 정상을 향해 있는데 그 카메라 뒤쪽에 기자들이 있어요.
네.
그러면서 대답을 하든 않든 막 여러 가지 질문도 하고 소리를 치기도 하는데 누군가 갑자기 숙청에 대해서 묻습니다. 이 사람은 한국계예요. 누군지 제가 알았는데 애니첸, 애니첸 쪽에서 보낸 사람이 아닐까 의심이 드는데 그런 말을 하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귓속말을 하거든요.
음.
자, 저렇게 서 있는데 맞은편에 있던 기자들 쪽에서 저렇게 소리를 질러요. 그런데
We're gonna have a good meeting. We're gonna have a great meeting.
이렇게 끝났거든요. 저렇게 맞이했는데 맞은편에서 그 숙청이라는 거 걱정하지 않느냐라고 대통령을 향해서 소리치니까 그걸 듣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아, 이건 가, 저런 걸 가짜뉴스라고 한다 하고 짧게 말해요.
네. 음. 네.
그게 카메라에 잡힌 거예요. 다시 한번 봅시다. 처음부터.
Right over here.
We're gonna have a good meeting. We're gonna have a great meeting.
가짜뉴스라고 하죠. Fake news. 숙청이라는 말은 자기가 쓴 거예요. 근데 자기가 가짜뉴스라고 하잖아요.
네.
저는 저게 모든 미스테리가 풀리는 순간이라고 보는데 트럼프는 자신의 트윗을 자신이 그렇게 믿어 쓴 게 아닌 겁니다. 저 숙청이란 말은 한국 보수 개신교 또는 한국 극우가 미국의 복음주의 또는 미국의 마가와의 커넥션을 통해서 이재명이 목사를 숙청한다. 이재명이 윤석열 김건희 야당을 숙청한다. 이재명이 주한미군을 털고 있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채널을 통해서 백악, 백악관까지 밀어 넣었고 트럼프는 그걸 에스엔에스에 쓴 건데, 그런데 트럼프는 그걸 쓸 때부터 이미 가짜뉴스라는 걸 알고 있었고 트럼프가 깡패 미치광이 전략을 쓰긴 하지만 바보는 아니거든요.
네.
절대. 그런데 그런 가짜뉴스를 자신에게 전한 복음주의 그리고 마가는 자신의 굳건한 지지 기반이거든요. 자신에게 후원과 표를 주는 강력한 지지 기반이래요. 다음 중간선거도 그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겨야 돼요.
네.
그러니까 그 후원과 표를 잃으면 안 되는 거예요. 더구나 그들 통로로 해서 들어온 숙청, 어 이거는 이재명을 압박하는 협상 기술로 써먹을 수도 있겠는데 가짜뉴스지만, 그래서 에스엔에스 쓴 거예요.
음.
후원과 표를 잃지 않고 또 협상의 주도권을 위해서. 그런데 동시에 트럼프는 한국을 잃어서도 안 돼요.
네.
마스가 프로젝트 필요하단 말이에요. 돈도 필요하고 한국에. 이재명 대통령이 일정 마지막이 그 마스가였죠.
그렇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에 위치한 한화 필리 조선소에서 마지막 일정을 마쳤습니다.
그 저거 안 하고 그냥 가면 트럼프도 곤란해요. 그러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자신의 지지자를 잃지 않으면서 한국을 압박해서 유리한 위치에 서되 동시에 한국을 그렇다고 잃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음.
어려운 과제죠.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에게 저 돌발 상황에서 힌트 한마디 준 겁니다. 저거 자기가 써놓고 숙청이라고 그 말이 문제가 되니까 저 가짜뉴스야 한마디 힌트를 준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서 머리가 팽팽 돌아간 겁니다.
음.
그래서 정상회담 중간에 그 주제가 나오니까 자신 있게 준비된 말을 하죠. 그러자 트럼프는 기다렸다는 듯이 오 그래 오해지 오해 루머지.
음.
자신의 입으로 받아서 마무리해버린 거예요. 만약에 정말로 그게 궁금했다면 되물었겠죠. 젤렌스키가 트럼프가 말하는 것과 말하는 것에 반하는 이야기를 하면 여러 번 반박하고 묻거든요.
네.